저작권 만료가 다가와서 피그 나락 보내고 없애려는 거? 아니야. 그냥 <clears throat> 북미 생존자들이 얘 사기라고 했겠지 뭐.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다 그렇게 죽었어. 얘 사김. 그래요? 오케이, 너프. 수도사 너무 사김 너프. 몽구 사김 너프. 너프 했는데도 사김 너프. 그래서 2단 너프 먹었거든 몽구. 그 다음에 북미 그곳은 어떤 곳일까? 그러게 말이야. 가자. 피그 사기였던 시절 없었죠. 한 번도. 애초에 그 대인전이 하나도 없어서 되게 약한 킬러예요. 뚜벅이에 지옥이 나와버렸네. 피그인데. 와, 이거 피그 내가 상대하고 싶다. 이거 너무 부럽다. 너무 좋아할 거 아니야. 습격자는 쫓으면 안 되는데. 한 대만 때려놓자. 2층 하나. 아이씨, 안 낚이네. 한 대는 때렸다. 2층 주고. 트랩. 후레쉬 못 쓰고. 살리네. 지금 살리러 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발전기 돌아갔어요. 켰어요. 아, 들어가야 되는데. 트랩 성공? 치료하고 있네, 옆에서. 여기 옆에. 켰어. 1pick 찾았어요. 여기 두 개가 포인트구만. 그럼 쟤는 죽은 것 같은데. 후레 조심해라. 방향 전환 잘해야 된다. 밑작업 계속해. 그러면은 이발전기 플러스 알파. 아, 얘구나.
얘는 여기 걸 풀어야지 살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죽은 목숨이라고 봐도 되고요. 얘를 퀄지를 만들어서 집착자로 만들어버리게. 근데 없네. 다른 애는 풀어버렸고. 튀겠네요. 혼자 돌렸나? 뚜벅이가 지옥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때문이야. 반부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하면 잡을 수 있긴 해요. 지옥 같죠, 여기. 트랩 하나는 이상은 해놔야 되거든. 한 방 있고요. 여기에 맞아주기 조심. 잡았고 트랩 나이스. 천천히 해. 호재 부활왔다. 지플 호재는 여기.
하품안 하기는 걍 한국어 대학원에서 항상 방송 봤습니다. 살구님 덕분에 힐링하고 삼성전자 취뽀했습니다.
아, 그래요. 이케인이 감사합니다. 여기 뚫어놨죠 다. 미리미리. 트랩 하나 더. 살아난 건 어쩔 수 없고 호재라도 좀 막자.
아직 뭐 일발전기가 많이 돌아가는 상태가 아니니까 판자를 거의 다 빼놔서 괜찮아요. 아니, 뭐가 이렇게 힐이 빨라? 발전기는 뭉친 상태고 충분히 all kill 가능함. 이거 탈진이거든, 트랩 씌우면은. 그래서 그거 톡톡히 먹고 있고. 이걸 마지막이에요. 불구로제였나? 빠졌네. 공속이 풀이라서 못 살릴 거거든. 에이, 공격하자! 상남자답게. 됐어. 아씨, 한 턴 돌아가야겠네요. 치료 완료. 호재 저기다가 해놨나? 치료가 서로 착착 돼버리네. 호재가 지금 여기까지만 빼고 삽 잡으러 가자.
잡았어. 오케이, 끝날 것 같은데? 하핑 마무리 짓고 후레쉬는 못 쓰고 한 방 있고 천천히. 쟤네도 치료기간이니까 한 명만 돌리다가 왼쪽으로 빠지고 이런 느낌으로 갈 거야. 올인 때려 버리겠습니다. 최소 3kill이니까 얘 대보면은. 나이스. 신경 쓰지 말고 걸어. 어제 끝에다가. 끝난 것 같은데? 여기서 다 보이거든요. 살리는 건 안 될 거고, 한 방 터지면은 저로 갈 거고. 개구 1대1 싸움밖에 없네, 쟤한테는. 저거 아까 어흥한 거 그냥 걸어가는 거보다 느려요. 존나 구립니다. 괜히 특수기가 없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자, 이러면 세 개를 봐야 되거든. 이게 운이 아니다. 여기가 가장 잘 나온다. 이 대로변이, 십자가 대로변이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위주로 보고 있어야 돼. 여기 있다. 이거는 빨라서 내가 이겼지. 미리 살짝 작업을 해놨어도 왜 안 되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 어이씨, 빡세구만. 역시 역시 직소야. 존나 구리구만. 내보내달래? 아이, 못 내보내주지. 내보내줄 거였으면은 이렇게 빡게만 안 했지. 컷입니다. Good! 됐어. 모든 맵에 있는 그거 부수는 거 다 부쉈다. 밤에 꿀잠 자겠구만. 챌린지도 성공했어. 이바풀도 먹었어. 올킬도 했어. 그게 호재 지수가 맞았네. 아무래도 빠르더라고. 그 지렁이 올라오는 게. 2층 끝문이 방금 봤는데 뚫려 있던데요. 거기가 뚫렸나봐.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직소가 어렵고 구려요. 그래서 아무도 안 씁니다. GG.